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부 밑동선이네. 어어 가자.
스스로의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오.
야, 라인 같이 밀어줄게. 그부 이러면은 딴 턴 이거 그부가 늦게까지 턴 잡았으면은 우리 두꺼비랑 칼부 아니 늑대 털렸을 수도 있겠는데? 어, 안 털렸고. 야, 그부 여기 있다. 이러면 신드라 한 번 더 따도 되겠는데 이거? 노플이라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내 피를 못 봤네. 아, 이거 교전력 좀 아쉽다. 아, 나 오늘 왜 이러냐. 아, 이거 와드방으로 그부 쪽으로 탈 게 아니라 이게. 근데 그랬어도 죽었겠다. 아, 이거, 아, 선공 갈겼어야 됐는데 아쉽다. 그냥 아쉽다 정도? 쏘리 쏘리. 그부 여기서 집 가네. 바위게 안 먹고. 야, 이거 창고, 참교육 시키러 가자. 아리 형. 온나 와봐. 야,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. 예? 오케이.
동치는 용의 분노를 반드시 해방시켜야.
그부 존나 센 타이밍 지금 선생님들.
아니, 예? 아, 진짜 돌겠네 진짜. 아, 육육충 가자. 살아서 다행이다. 살아서 천만. 아리 궁 없고 미드 주도권 없고. 아, 저 미드 참교육 해야 되는데 저거. 빨리 육육충 먹고 생각하자. 일로 갈게. 어, 천천히 해보자. <clears throat> 그브 오고 있거든? 빨리 하긴 해야겠네. 개. 아, 죽나? 어, 나이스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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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 못 살려줘, 그거. 그브 온다, 그브. 살려줄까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니, 야, 야, 미드가, 씨. 선생님! 미드가 힘드니까 게임이 안 굴러가네, 씨. 아니, 이오일, 씨발, 일오일 리산드라, 신드라한테 뒤지는 거 싫어하냐고요, 미드쌤. 아우, 씨. 아니, 미드를 다 키워놨는데 지가 혼자 큰 게 아니라 내가 다 키운 거거든. 그렇게 하시면은 게임 못 이겨요? 미드 선생님? bottom이 저렇게 잘해주고 있는데? 우리 육육충이라 묵직하게 하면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만 하자, 하나만, 하나만 확실하게 하자. 와, 그브 삼 코 라위 가네. 얘 일 점 사 해야 돼.
그브 아래 있었고. 그브 이거 이거 바위게 먹으러 온다. 아, 잠깐만. 까비. 애쉬 노궁이요. 이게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려! 구속시켰어! 애쉬 노플. 가자. 육류충이다. 끝내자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왜 아직 엠에이인 것이냐? 그러게나 말이다. 마이야, 어서오고. 내 실력이 애매 딱인 거겠지. 현지인이란 소리야. 음. 아, 이거 탈리아햄 자기 주장 너무 강하긴 했어. 근데 줄게. 잘했으니까. 잘 버텼어, bottom.